오늘 백한 번째 어, 태사모 봉사단체에서 오늘 쌀 나눔 행사가 마무리로 오늘 끝집을 어, 끝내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우리 개희씨 오늘 운전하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어, 뭐 어디로 더 가야 되나요?
회장님 자택으로 또 가야죠.
아, 그렇죠.
그래야지 끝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또 끝까지 끝집까지 운전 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과장님, 과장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우리 태사원 회원님들께서 오늘 다 이렇게 흩어져가지고 각 지역 지역마다 오늘 봉사, 쌀 나눔 봉사를 했는데요. 정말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팀들도 지금 수고를 많이 하고 있겠죠? 네네, 우리 회장님 웃으면서.
네, 오늘, 네, 오늘 여러분들 전부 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네.
네, 다음 달에도 또 열심히 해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무슨 뭘 써드린 것 같아. 읽, 책을 읽으시는 것 같아. 네, 오늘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습니다. 더운 날씨에 저 포천 아가씨도 오늘 열심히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손을 막 흔들고. 자, 십 주년 화이팅!
아, 다시 찍어. 다시 찍어야 돼. 화이팅! 태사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네.
자, 태사 화이팅! 웃어요. 달팽이 봐, 달팽이. 화이팅! 반갑습니다. 네.
어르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예.
네, 우리 태사모 봉사단체 백한 번째 쌀 나눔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 동물 같아요.
그 일곱수야 이거?
일곱 수야. 응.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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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화이팅! 하자. 자, 삼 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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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자,
아이고 가.